저는 이제 수진 씨가 수진이가 이제 그동안 무대가 어 너무 그 센 캐릭터들을 많이 맡았잖아요. 어 근데 실제로 보니까 어 그 너무 해맑고 그 귀여운 거예요, 성격이. 그래서 되게 놀랐거든요. 그래서 어 그 이 강한 무대만 하다 보면 좀 이렇게 어 본인 성격하고는 좀 다르게 또 이게 멘탈 잡기가 쉽지가 않았을 텐데 그 이번 무대는 어떻게 멘탈 관리를 좀 했나요?
저는 멘탈 관리를 위해 엄마랑 맛있는 밥도 먹고 역시 맛있어. 오빠와 고민 상담도 하고
사람들이 안 좋게 보일 수도 있고 너가 이제 하는 행동에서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런 말들에 많이 상처를 받거나 그런 거에 신경을 쓰거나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실력으로 사람들에게 인정을 좀 받았으면 좋겠어. 데뷔해야지.
해야지.
응, 꼭 했으면 좋겠어. 그래, 힘내라.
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익산 할머니 댁에 놀러가서 힐링도 했습니다.
우리 왔지, 고릴라, 아이고 이쁘다. 왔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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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죠. 어, 왔죠.
대추 받아서 한번 이렇게 작업 한번 해봤어요?
아니, 한 번도 안 해봤어요, 저 이런 거. 근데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, 또 이거를 하니까. 오랜만에 시골 와서 너무 행복하고 뭔가 약간 힐링하는 느낌이라 너무 좋고.
골고루 발라면 돼.
골고루, 골고루.
할머니 얼굴로 다 튀었네.
<laughs>
그냥 싸서 먹어봐.
한번 시식.
아니, 많이 넣었잖아. 아, 맞아. 맞아?
음.
수진아, 맛있습니까? 맛있어요?
힐링도 하고 할머니한테 자신감도 많이 되찾은 것 같고
Hi. Hi. 사랑해요. 김수진.
그리고 연습을 정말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 길이 진짜 내 길이구나 확신을 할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. 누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저는 저의 갈 길을 가서 결국엔 이 길을 택해서 저에 대한 믿음과 꿈에 대한 열정 그리고 자신감을 잃지 않고 고 한다는 컨셉입니다.
화이팅! 화이팅!
一人目だもんね。偉いよ。
緊張するよ。
오늘 무대 내가 찢어야겠다. 보여줘야겠다.